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영 점 일 퍼센트 정치적 사건으로 검찰을 악마화했다. 어제 국민일보 단독 기사의 제목입니다. 현직 부장검사가 검찰 내부, 내부망에 사건 비율 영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한 정치적 사건 관련자들이 검찰 해체를 주장한다. 그러다 법치주의 파괴된다고 했다는데, 여기서 정치적 사건 관련자들은 누구냐? 민주당, 조국혁신당. 그러니까 야당이 검찰 권한 축소한다는데 그럼 법치주의 무너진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요. 법치주의는 국민들 법 잘 지키라는 소리가 아니라 권력도 법의 지배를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치주의는 야당이 아니라 대통령 부인의 주가조작 의혹에 자기들도 이십삼억 차익을 얻었다는 보고서까지 내놓았으면서 소환 한번 못하는 검찰, 그리고 그 검찰이 눈치 보고 있는 권력이 무너뜨리고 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